규례와 법도가 그 나라가 어기니라.
아멘. 신명기 4장 1절부터 8절까지 본문입니다. 이스라엘아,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에 나와 있습니다. 1절 말씀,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규례, 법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규례와 법도가 어떤 뜻일까? 문자적으로 이것도 살펴본다고 하면 규례와 법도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지켜야 하는 어떤 규칙 또는 어떤 율법 등을 가지는 말로 이해해 왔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을 통해서 법 또는 질서 아래 살도록 지침과 같은 것들로 이제 이해하며 살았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우리가 현재까지 이해했던 방식인데요. 이것을 진리적 관점으로 우리가 새롭게 좀 해석을 해서 본다고 하면 규례나 법도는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 다시 말해 구원 얻은 자들에게 나타나는 신앙의 상태를 나타내는 말, 이것이 규례, 법도, 이것을 진리적 관점으로 이해했을 때의 내용입니다. 즉 하나님의 속성과 성분이 그들의 속사람에게 나타나는 상태가 다른 말로 규례나 법도라는 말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이제 이 규례나 법도를 우리가 이전에 알고 있었던 대로 이해를 하면 본문에 따라서 규례와 법도를 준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문자적으로 해석하게 되면 규칙이나 지침을 듣고 그것을 열심히 감당하는 것으로 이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되면 이 규칙이나 규례나 법도라는 것이 신앙의 기준이 행위가 되게 만들어 버립니다. 다시 말해 이것을 지키냐 못 지키냐, 사람이 감당하느냐 못 감당하느냐, 자, 이런 내용들로 받아들이게 되면 신앙의 기준이 이 말씀에 근거하지 않고 사람이 이것을 감당하는지 또는 못하는지 여기에 이제 근거가 된다라는 거죠. 반면에 이것을 우리가 진리적 관점으로 해석을 해본다고 하면 이 규례와 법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과 성분으로 채워서 완성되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앙의 기준이 사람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 되게 합니다. 따라서 기준이 믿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가진 상태가 되는 거죠. 결국 이것을 듣고 채워서 완성하는 일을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다라는 의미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진리적 관점으로 받아서 이해해보고자 하는데요. 자, 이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가지고 이것을 마음 가운데 가지고 품고 있을 때 이것이 되면 너희가 살 것이다. 너희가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산다라고 하는 말은 존재가 된다라는 말이죠.
우리가 단순히 종교적이거나 어떤 행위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의 사람이 변화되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속사람이 변화됨으로 우리 전인격적인 모양들이 바뀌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존재가 되게 하다라는 뜻으로 설명하고 있고 이것을 산다라는 의미로 우리 가운데 번역하고 있습니다. 또한 너희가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서 얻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땅을 가리키는 말이었죠. 근데 그 땅은 물리적인 땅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속성, 성분들을 가리키는 말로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규례와 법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을 측정하는 어떤 도구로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생명의 양식과 가르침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규례와 법도라는 것은 규칙 또는 어떤 기준, 어떤 지침 같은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그 믿음의 상태를 나타낸 말로 우리가 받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살게 될 것이고 마침내 그 땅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에 따라서 오늘 본문의 내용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처음에는 가감하지 말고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에 나와 있습니다. 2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지킨다. 자, 명령을 지킨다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어떤 말을 들으면 이것을 우리가 자꾸 행위로 감당하려고 해요. 우리가 이걸 그렇게 이제 익숙해 왔죠. 그런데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여호와의 명령을 지킨다라고 하는 말은 진리적 관점으로 해석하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형상과 똑같아지는 상태, 이것을 명령을 지키다라는 말로 우리 가운데 번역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모양이 하나님의 모양과 똑같아지는 것, 이것이 명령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속뜻입니다. 하나님의 호흡과 생명으로 그 형상과 모양이 같아지는 것, 이것이 명령을 지키다가 가지고 있는 그 의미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같아질 수 있을까? 성경은 하나님은 영이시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말해 우리들은 육신 가운데 놓여져 있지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같아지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영으로 변화되어야 됩니다. 영으로 변화된다라는 것은 자신의 지식과 경험 가운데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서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상태가 될 때 이것을 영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의 내용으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에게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의 속사람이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깨닫는 자가 될 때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과 똑같은 것이 되는 것이고 이것을 말씀을 간직하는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가감하지 말고 이런 말이 나오죠. 더하거나 빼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에 이것에 자신의 생각들을 덧붙이지 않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가르쳐 주셨을 때에 그것을 우리의 임의대로 판단하여서 그것을 빼지 않는 것, 이것을 가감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진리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나타나는 상황들 있잖아요. 그것을 있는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더하거나 빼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것을 기대거나 어떠한 것을 뺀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나의 생각과 나의 욕심을 거기에 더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주신 말씀과 그 상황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뜻에서 받아들일 때 이것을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다의 내용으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의 모습이 된다는 거죠. 자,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역을 감당하시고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하면 가족들도 자신을 외면하고 모든 제자들도 자신을 다 부인하고 세상의 사람들, 어떠한 사람들도 자신을 인정하지 않으려 들 때에 이것에 대해서 낙심하거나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모든 상황들을 다 받아들이셨습니다. 어떠한 것을 거절하거나 거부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이 부인할 것도 알고 계셨고 십자가 달려 죽으실 것도 원래는 하나님의 의도와 사역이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고 순전한 마음으로 그것을 마음 가운데 새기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로, 명령을 지키는 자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겠죠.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된다, 또 신앙을 갖게 된다라고 하면 기대감이 생깁니다. 우리의 삶의 어떤 길이 자신의 생각으로 바뀌거나 이것이 변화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런데 실제로 자신의 생각대로 바뀌거나 변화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깨닫는 것, 그것을 이해하려고 우리가 순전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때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거하게 되는 것이죠. 아버지께서 배워주시는 그 이방인에 대한 내용, 땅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거절하거나 거부하지 않고 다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으로 이것을 우리가 가지려고 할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받는 자들의 모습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먼저 가감하지 말고 여호와의 형상대로 너희의 속사람을 변화시킬 것이다. 자, 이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상황을 통해서 여호와를 알게 하시고 그 내용대로 살게 하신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는 거죠. 자, 이것을 여호와께 붙어 있다라는 말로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합하다, 연합하다의 뜻으로 우리가 오늘 가르쳐주고 있는 말입니다. 가지가 줄기에 붙어 있을 때 생명을 얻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 모든 인생들은 오직 하나님의 그 지혜 안에, 그 진리 안에 붙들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 비로소 살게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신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것, 이것을 살다의 내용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 가운데 나타나는 것은 나의 뜻대로 얼마나 잘 되는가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펼쳐주신 그 일들을 어떻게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것인가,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살피고 마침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의 모습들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를 초청하시고 인도하시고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규례와 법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규례와 법도, 하나님의 생명으로 교통하는 자가 되게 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열매 맺는 자가 되게 하는 것을 규례와 법도의 내용으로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이것을 우리 가운데 지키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이러한 내용들을 너희가 얻게 될 것이다. 그 하나님의 성품들을 너희의 심령 가운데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신앙이 없었을 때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거나 부정하고 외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펼치시는 일임을 우리가 믿고 따르기 때문에 설령 그것이 자신의 뜻과 맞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에게 펼쳐주시는 모든 상황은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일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 마침내 이루실 영광을 기대하는 자가 될 때에 당장에 나타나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믿음 가운데 이기는 백성으로 살아가게 해 주실 것입니다. 자, 이것들을 깨닫고 믿음으로 사는 자들을 만드시는 일, 이것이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라는 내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자들을 뭐라고 그러냐? 지식이 있고 지혜가 있는 백성이다. 이렇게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잠언 1장 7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고요. 잠언 9장 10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다시 말해 이것을 하나님이 하시는 일임을 알고 그것 가운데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실 것을 바라는 자들이 바로 지혜 있는 자들이다, 지식 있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우리의 생각으로 본다고 하면 그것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자들은 결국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가운데 역사하실 일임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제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요셉이 되겠죠. 형제들에게 미움을 당하고 또 애굽에 팔려가고 옥에 갇히기까지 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었지만 결국 그의 가족들과 모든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하셨던 하나님의 뜻이 그것 가운데 담겨져 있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 요셉의 모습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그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신 일은 핍박과 고난과 십자가 달리시는 일, 누가 누가 보더라도 결코 그것이 좋아 보이거나 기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 달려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그것이 될 때에 바로 이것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마침내 그 모양을 닮은 자들로 우리를 변화시키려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임을 깨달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으로 거듭난 자들을 부활의 백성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지혜와 지식을 가진 백성으로 지금 만드시겠다, 이 이야기를 우리 가운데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닫게 하신다라는 거죠. 7절과 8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 같이 그 신이 가까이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자, 기도할 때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부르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불렀는데요. 듣는 분이 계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 교통하다, 열매 맺는 규례와 법도의 내용으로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모든 일은 하나님의 손 가운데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면 그것이 안타깝고 어렵고 힘들게 보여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사람들이 부르짖게 되는 거예요. 부르짖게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백성들인 경우, 아들이 된 경우 하나님을 부르짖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출애굽기 내용을 살펴봐서 아는 것처럼 부르짖을 때에 그것을 지켜보시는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림하시고 그의 음성을 들려주셔서 원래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보다 그 시기를 앞당겨 주시는 분이 하나님의 역사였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우리가 어떤 말을 한다거나 어떤 일을 개입한다고 해서 그것을 우리가 늦추거나 앞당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들으신다는 거죠. 요셉이 감옥 가운데 있었을 때 다시 왕에게 나오는 그 기간을 말씀해 주셨다는 것처럼 마침내 이것이 안타까운 일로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바꾸어 주시는 일을 보게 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걸 깨닫느냐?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백성으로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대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부르짖습니다. 그러면 그가 우리를 가까이 하신다는 거죠. 이렇게 가까이 하는 것, 연합하게 하시고 붙어있게 하시고 결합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는 것. 자, 이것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것을 이해하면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하나님의 의도와 사역이 무엇인지를 더욱 분명하고 선명하게 깨닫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당장에 우리 눈에 놓이는 것들, 당장에 우리 뜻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진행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 그 선하심을 바라보는 자들은 마침내 이것이 변화돼서 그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그 영광을 보는 자들로 인도해 주신다. 자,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말씀을 가진 자들에게만 이 말씀을 전해주시고 있는 거예요. 지식을 가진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 자들만이 이 말씀을 소망으로 붙들게 되고 그 소망을 붙든 자들만이 그 영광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세상 가운데 나타난 모든 일, 우리 뜻대로 되지 않다는 걸 깨닫고 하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 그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 간구할 때에 들으시는 분이 있음을, 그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는 것, 그래서 교통하는 자가 되게 하시는 것. 자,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요 의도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삶 가운데 나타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선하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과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비록 코로나 상황이 어렵게 펼쳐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이것에 따라서 우리를 어렵게 하고 힘든 것이 아니라 마침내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더욱 순결하고 순전하게 말씀만 의지하고 믿음만을 붙드는 자가 될 것입니다. 자, 이것들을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는 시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을 채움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하나님께서 채우실 그 하나님의 영광, 이것을 우리 속사람 가운데 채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자로 살아가시는 우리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